웹 디자이너로 활동하는 여성 두 분이 그룹 미팅을 신청하셨습니다. 인터넷이 대중화되면서 많은 기업 활동이 웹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생겨난 대표적인 직업이 웹 디자이너입니다. 웹 디자이너는 홈페이지에 다양한 레이아웃을 구성하고 디자인하는 일을 주로 하는 직업이죠. 두 분은 현장 경험이 5년 정도 되셨는데요. 전문성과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시각 디자인 기능사 자격증도 취득하신 정말 노력하는 분들입니다. 나이는 20대 후반, 30대 초반이고요. 웹디자이너 여성 두 분과 만남 원하시는 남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해주세요. 매칭이 되시면 담당 매니저가 연락을 드립니다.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1대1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미팅 주선비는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10만 원이고요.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하시면 됩니다.